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 공급하시는 도움의 역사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 중에 준 주시는 그 특별한 은혜, 그 특별한 힘의 공급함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존재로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로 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로 십 절 말씀이 본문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본문 구 절로 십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로 십 절을 본문으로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선진국과 후진국으로 구분을 합니다. 미국이나 이제 한국도 선진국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또 반대로 후진국들이 있습니다. 가장 가깝게는 저 북한 땅이 이제 후진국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떤 경제적 규모나 영향을 따라서 선진국과 후진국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또한 여러 정치, 경제, 사회, 이런 국민성 모든 것들을 복합적으로 이 선진국과 후진국의 이런 구분점을 두기도 합니다. 후진국이라는 그 용어에서 후진, 아, 후진의 의미가 무엇이냐? 후지다는 표준어가 아닙니다. 후진의 의미를 보셔야 되는데, 후진이란 뜻은 사전적으로 어떤 발전 수준에 뒤지거나 뒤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발전되지 않은 상태가 후진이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어떤 사회학자가 후진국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후진국의 특징이 무엇이냐라고 질문했더니 그 사회학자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후진국은 돈이면 다 되는 나라입니다. 정말 심플하고 간단한 답이었지만 참 공감되는 이야기였습니다. 후진국의 특징을 보면 범죄를 저질러도 돈이면 다 무마시켜버립니다. 돈이면 아무 잘못을 저질러도 처벌받지 않는 나라, 그러한 나라가 후진국이란 것입니다. 결국에는 돈이면 다 되는 나라, 그런 나라가 후진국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후진 인생. 어떤 인생을 후진 인생이라고 그럽니까? 우리는 돈을 많이 갖고 있지 못하거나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그런 인생을 혹시나 우리가 후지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 생각 자체가 후진 것입니다. 왜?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저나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당신의 인생은 정말 후집니다라고 하면 우리 불같이 화를 낼 것입니다. 어디다 대고 남의 인생을 함부로 이야기하냐? 뭐 싸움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후진 생각이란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돈이면 다 되지 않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로 팔 절 말씀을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예, 제가 미국의 어, 장례식장도 가보고 한국에서도 많은 장례식장을 가봤는데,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고인을 이제 염을 하고 수의를 입힙니다. 수의가 뭐 중국산 같은 경우는 십만 원짜리도 있지만 또 비싼 삼 배, 어, 한국산은 굉장히 몇백만 원, 또 몇천만 원 하는 것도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장례식장에 가서 수의를 입고 지금 죽은 그 시신을 보고 만약 그 수의가 정말 값비싼 거다, 수천만 원짜리 수의다, 아, 저 수의가 참 비싼 옷이니까 나도 저 옷 입고 지금 당장 난 저기서 같이 눕고 싶다, 그런 마음 먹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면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선진의 인생입니다. 정말 후진국의 그 사회학자가 말했던 것처럼 후진국의 특징이 돈이면 다 되는 나라, 돈이면 다 되는 세상. 근데 생각 자체도 후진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면 다 되지 않습니다. 돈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믿음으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나 되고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 불타오를 줄 믿습니다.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은 막 자신에게 어떤 돈의 이익, 이런 손익을 계산합니다. 정말 후진 인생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 던지시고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분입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느니 안 되느니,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어떻게 그러한 것을 따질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심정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동체가 하나 될 때 정말 어렵고 힘든 공동체가 있으면 저는 우리 교회가 얼마든지 그 어렵고 힘든 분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공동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을 목적으로 하는 분들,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살리고 함께 연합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자기의 이익을 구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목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후진 생각 갖고 있어서 그럽니다. 돈을 주면은 또 막 합니다. 돈을 안 주면 언제든지 그만하고 언제든지 떠나버리고, 저는 심지어 사역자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것이 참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린 나이에, 젊은 나이부터 이렇게 사역의 길을 가서 사역을 경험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돈 따라서 사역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 따라서 사역할 때 하나님께서 또 더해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내가 페이 받는 만큼만 나는 할 겁니다. 나는 시간제로 얼마, 이 정도 사역만 할 겁니다. 그 이상은 안 할 겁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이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그 생각 정말 후진 생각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가져야 될 생각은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이 아니라 말씀이면 다 된다는 생각, 하나님의 역사면 다 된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물질의 풍성함 그 자체가 잘못이고 죄는 아닙니다. 근데 부하려고 하는 마음, 돈이 목적이 되는 인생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그 생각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우리 본문 구 절로 십 절 말씀도 합독해 보겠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을 사랑하시면 안 됩니다. 난 돈 없이도 산다 이런 거 아닙니다. 돈이 있어야 합니다. 필요한 겁니다. 필요의 대상이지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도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만약 물질을 갖는 자체가 잘못이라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런 엄청난 축복 주시면 안 되죠. 물질의 축복을 받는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는 순간 우리는 많은 근심과 미혹 가운데 던져지게 됩니다. 결국 언젠가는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돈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믿음도 떠나버립니다. 돈 문제 해결 못 받으면 믿음도 버려버립니다. 왜? 내가 사랑하는 존재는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동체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대상은 누굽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은혜, 주님의 말씀, 성령의 역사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빌립보서 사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함께 승리하며 나가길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그런, 그런 생각이 후진국의 특징이라 했습니다. 우리 삶의 안에도, 우리의 가치관 안에도 그러한 모습이 있진 않은지요. 특히 우리 젊은 세대들 안에 혹시나 그러한 문제가 있진 않은지요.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이면, 하나님 공급하시는 은혜, 능력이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 참 많은 사람들이 이 생각 때문에 많은 미혹을 받고 근심으로 자기 자신을 찌르고 그 돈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인생이 행복하지 않고 감사할 수 없는, 심지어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지 못해서 자족하는 마음을 잃어버려서 하루하루의 삶에 감사보다는 불평과 불만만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아버지, 먼저는 내 자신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돈은 필요의 대상이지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도 주님께서도 가르쳐 주신 기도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필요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들 우리 성도님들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만약 돈이 우리 사랑의 대상이고 욕망의 대상이라면 하나님 우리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들을 자족하는 마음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젊은 세대들이 이 맘몬주의에, 이 물질주의에, 이 돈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돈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말씀을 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성령의 능력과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운 마음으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쓰임받게 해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